함수식 쓰는 법이랑 그다음에 인수정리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어, 우리 그 수학 문제를 풀다 보면 특히 수투는 막 이런 거 많이 나오죠. 뭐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인데 이게 일단 에프엑스다 뭐 이런 거. 근데 이 식을 쓰면은 우리가 문제가 좀 빨리 풀리고 이런 애들, 아니면 식을 써야만 풀리는 것들 이런 게 있어요. 인수정리가 사실 우리 이게 고일 내용이지, 고일 수학 내용. 고일 수학 내용이라서 안다는 것을 전제해 간다고 볼 수 있고, 어떻게 보면 일 차 함수, 이 차 함수 식 쓰는 법은 어디도 있지? 중학교 수학에도 있죠. 그래서 그거를 일단 전제해가지고 본다고 보면 되는데, 여기서 인수정리 내용을 조금 같이 해가지고 보겠습니다. 일단 인수정리를 먼저 생각을 해보면은 이런 거야. 우리가 함수가 이 뭔가 이 축이든 아니면 뭐 선이든 뭐 y, y는 어쩌고 y는 어쩌고 이런 거 있지. 뭐 y는 영 이러면 x축이고 y는 일 이러면은 그냥 뭐 상수함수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거를 기준으로 함수가 이렇게 지나갈 수 있어. 여기를 지나죠. 어, 이거를 얘, 얘가 함수가 딱 지날 수가 있고, 아니면 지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뭐 하는 거지? 이게 접한다라고 하지. 이 차 함수에서 우리가 접한다. 접할 수도 있고 지날 수도 있고, 아니면 삼 차 함수 배운 사람들 여기서 요렇게 가는 거. 그치? 어떻게 보면 접하는 건데 접하는 건데 어, 지나가기도 했어. 이렇게 지나가면서 또 접하기도 하는 요런 거. 그래가지고 세 가지 경우로 보통 함수를 지나죠. 그치? 그러니까 보통 어떤 선이 있을 때 함수가 일자로 그냥 쭉 지나가거나 아니면 접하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지나가면서 접하거나 이렇게 세 가지 경우 정도가 있죠. 근데 이 첫 번째는 여기를 내가 만약에 a라고 하면은 이 함수가, 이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가 최고차항은 알 수 없지만 인수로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가져야 돼요. 그치? 그리고 두 번째 경우에서 내가 얘를 b라고 하면은 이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엑스 마이너스 비의 제곱을 가져야 돼. 그치? 그리고 세 번째로 너 같은 경우는 여기를 c라고 했을 때 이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의 c의 삼 승을 가져야 돼. 어, 요렇게 돼요. 요렇게. 뭐 수투의 뒷부분에 보시면 뭐 증명도 나오지. 어, 근데 어쨌든 간에 요거를 이용해서 식을 쓰는 게 가장 편해. 어, 가장 편한 방법들이고, 이거를 일 차 함수, 이 차 함수, 삼 차 함수에 각각 좀 적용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로 일 차 함수.
일 차 함수 뭐 x축이 있고 y축이 있는데 이렇게 뭔가 쭉 지나간다고 생각을 해보자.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야. 이렇게 되면 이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일단 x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거를 가져야 되겠지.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너가 y는 영일 때잖아. 그러면 내가 이 에프엑스라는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나와야 돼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영이 나오는 어떤 거를 만들어주고 이걸 우리가 인수라고 부르잖아. 그쵸? 어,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여기 플러스 일이 있으니까 너가 영이 되면서 이 함수가 어, 영이라는 값이 이게 나오게 되는 거지. 그쵸? 이게 원리인 거지 뭐. 그러면 그리고 당연히 여기에다가 뭔가 숫자 같은 게 더 곱해져 있어도 상관이 없겠죠. 그래서 p에다가 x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지. 그리고 너는 일단 전개를 해보면 px 플러스 p가 되는데 이게 뭐냐면 영, p를 지나는 거야, 이 함수가. 그럼 여기가 뭐냐면 p야, p. 이, 그리고 이걸 보고 뭐라 그래? y절편이다 이렇게 해야죠. y절편. 그리고 얘는 사실은 x절편이지. 예. 그래서 일 차 함수일 때도 요거를 우리가 활용을 해줄 수 있다는 거 충분히 활용해 줄 수 있고, 자, 여기가 만약에 이다라는 것도 주어졌으면은 여기가 바로 이인 게 나오겠죠. 그치, 괜찮지? 왜냐면 여기가 y절편이니까. 그래서 일 차 함수일 때 우리가 y는 ax 플러스 b라고 해가지고 여기를 기울기라고 하고 여기를 뭐라 그래? y절편이라고 하죠. 어, 이렇게 되고 이 기울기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요걸로도 우리가 구해줄 수가 있다는 점. 그치? 그래서 요걸로 우리가 일단 식을 쓸 수 있고, 그래서 또 하나 일 차 함수 식 쓰는 법을 생각해보면 이럴 수도 있어. 자, y는 a라고 하는 기울기에다가 x 마이너스 p 플러스 q꼴 이렇게도 쓸 수 있는데 이건 어떤 거냐면 내가 이 기울기를 알아. 그리고 지나는 한 점이 p, q인 거야. 이게 지나는 한 점. 아. 자, 요렇게 되는 경우에도 우리가 일 차 함수를 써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차 함수일 때를 생각해보면 내가 이 x축에 대해서 두 개를 지난다고 치자. 여기가 마이너스 사고 여기가 뭐 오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너는 또 마찬가지로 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사가 대입됐을 때 영이 나와야 되고 오가 대입됐을 때 영이 나오는 거지. 그래서 x 플러스 사를 가지고 x 마이너스 오를 가져야 되겠죠. 최고차항 p는 뭐 당연히 아무거나 있어도 되겠지. 일일 수도 있고, 그치? 그래서 요렇게 써줄 수가 있는 거죠. 음, 요렇게 써줄 수가 있는데 이 차 함수는 잘 나오는 게 이게 대칭성이야, 대칭성. 이 차 함수는 대칭이잖아, 항상. 여기가 뭐 y축이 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대칭성이 있어. 대칭성이 있고 이 대칭성이 생기는 이 점을 보고 우리가 꼭지점이라고 했어. 꼭지점. 그리고 이 꼭지점은 공식도 있을 만큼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는데 당연히 이 꼭지점은 얘랑 얘의 대칭이기 때문에 대칭을 이용해도 괜찮겠지. 이 전체 길이가 지금 구니까 그럼 이 반틈은 이분의 구가 될 거야. 그래서 오에서 이분의 구를 뺀 만큼 하면은 꼭지점의 좌표가 나오겠죠. 오 빼기 이분의 구, 컴마 어쩌고 저쩌고. 이건 뭐 함수에 다시 대입하면 되겠지. 그래서 꼭지점이라는 것을 또 활용해서 쓸 수 있는 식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예를 들어 꼭지점이 이 콤마 오야. 이러면 우리가 y는 어떻게 쓰냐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오의 최고차항은 모른다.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. 알겠지? 꼭지점이 있을 때. 그리고 하나 더, 하나 더 하면 어, 꼭지점 공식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봅시다. 자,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씨꼴을 보고 이차함수라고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꼭지점을 공식으로 외울 수 있어요. 꼭지점의 x좌표. 그리고 꼭지점의 x좌표는 우리가 이차함수에서 축의 방정식, 축의 방정식이 되는 이 축의 x좌표. 당연히 일단 같은 거겠지. 어, 이거랑 같은 건데 왜냐면 이렇게 있을 때 너가 축이면서 여기는 꼭지점이 되는 거니까 이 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다. 어, 요렇게 돼. 요거 a고 요거 b. 요거 이렇게 똑똑 따가지고 계산하는 거. 요런 게 또 있어요. 그치? 음. 그리고 뭐 이차 함수에서 당연히 뭐 이런 경우도 생기겠지. 어떠한 점에 대해서 딱 접해 있는 경우, 어, 딱 삼에 접한다고 칩시다. 그러면 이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을 인수로 가지면서 최고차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거야. 괜찮죠? 이게 지금 접할 때고 접할 때 아까 얘기해줬지. 요렇게 접할 때 인수를 몇 개 가지는 거야? 두 개 가지지. 두 개. 그 다음 세 번째 삼 차. 자, 삼 차 함수는 우리가 수투 뒷부분에서 당연히 배우지만 그냥 정리하는 김에 뭐 스포일러가 되는 경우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이미 했던 거를 복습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삼 차 함수가 있다고 쳐보자. 그러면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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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는 거죠. 그럼 내가 여기를 일, 이, 삼이라고 이렇게 일, 이, 삼이다. 그러면 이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는 당연히 최고차는 모르겠지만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어, 여기가 x축일 때 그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이도 인수로 가지고 엑스 마이너스 삼도 인수로 가져야겠다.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삼 차 함수 두 번째 경우로 이렇게 해보자. 여기서는 접하고 여기선 지나는 거야. 그럼 여기가 또 일이고 여기가 또 이다. 이렇게 해보시면은 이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는 자, 엑스 마이너스 일에서 접하고 엑스 마이너스 이에서는 지금 지나는 상황이니까 여기는 한 개, 그리고 앞에는 두 개 이렇게 가지겠죠. 그리고 최고차항 p는 또 마찬가지로 모르는 상태. 이렇게 해서 또 삼 차 함수를 쓸 수 있겠지. 그리고 이제 또 삼 차 함수 마지막으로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을 거야. 이렇게. 자, 요 경우. 요 경우에서 여기가 육이다. 이렇게 해주시면은 에프엑스는 마찬가지로 최고차는 모르겠으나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고 하는 것을 세 개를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렇지? 그래서 이거를 좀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은 식 쓰는 것이 되게 좀 편해지겠죠? 그래서 이거 식 쓰는 거 꼼꼼해가지고 생각 좀 해보자.